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엄마 아빠께서 저한테 선물해 주신 것을 오늘 소개하고 또 만져보고 만진다면 액계겠죠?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하나씩 열어볼게요. 일단 이거는 폼젤리인데 여기 폼젤리는 아니지만 엄마 아빠 미국 갔다 오셨는데 이걸 사오셨어요. 미국에서 이렇게 한글로 된 걸 판대요. 여러분도 한번 미국 가서 찾아보세요. 만져볼게요. 오, 느낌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역시 미국 거라 그런지 비싸기도 비싸고 느낌도 완전 좋아요. 나중에 업그레이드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이게 완전 비싼 거예요. 저희 집이 부잣집이어가지고 이거 하나에 10,000원은 넘어요. 네, 10,000원 넘고요. 자, 다음 거 소개해 볼게요. 그 다음은 이거예요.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 이것도 완전 비싼 건데 아이유 크런치 슬라임은 아닌데 다 뚜껑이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은 저희 한글을 모르니까 그냥 뚜껑 어떤 건지 모르고 그냥 닫아버리는 거예요. 카메라가 계속 흔들리는 이유는 엄마 아빠께서 저한테 카메라 이거 거치대를 사오셨는데 그게 새 거라 살짝 흔들릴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안 흔들릴 거예요. 이것도 2만원 넘어요. 이게 양이 많아가지고 여기 이렇게 반짝이도 들어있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네. 액계 느낌이 진짜 완전 느낌이 완전 좋아요. 그리고 오늘 엄마 아빠께서 이 새로운 책상은 뭐냐면 엄마 아빠가 미국 갔다가 새로 사주신 건데 이거는 10억은 넘어요. 저희 집 부자라고 했잖아요. 어마어마하게 비싸다고요.
이거는 옷에도 안 묻어요. 이거 보세요. 안 묻죠? 미국 거는 완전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완전 좋아요. 그 다음 소개해드릴 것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마지막인데 제가 너무 큰 물건들도 많이 샀는데 그거는 다 못 해가지고 이거예요. 이것도 한국 거. 이거는 제 영어 읽어볼게요. 클라이머스. 네, 이거는 도장 그거 뭐냐. 도장 사탕이네요. 제가 영어 많이 배웠어요. 엄마가 영어를 가르쳐 주시기도 하고 학원도 보내시거든요. 학원은 미국에 있어요. 맛있는 캔디도 먹고 재밌는 성탄절 그림도 찾고. 소다향이네요. 크리스마스 스탬프 캔디. 오케이, 먹어볼게요. 일단 뜯어야 되는데 한번 하나씩 이렇게 꺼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양말, 그 양말인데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일단 이거 빨간색, 그리고 연두색. 이거는 사슴. 사슴에다 별도 있네요. 별. 이거는 초록색. 연두색인가? 이것도 빨간색인데 이것도 사슴. 이거랑 똑같아요. 근데 색만 다르네요. 봐보세요. 색만 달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이거예요. 이건 영어로 돼 있는데 이거랑 색이 똑같아요. 자, 한번 하나 먹어볼게요. 저는 여기서 사슴이 이쁘니까 사슴 빨간색 먹어볼게요.
아, 이게 그대로 소다향이네요. 이거는 이따가 먹을게요. 간식으로 저 혼자 있으니까 간식으로 먹을게요. 이거 보기에는 하늘색 같지만 흰색이에요, 흰색. 눈사람. 이거 폼젤리예요. 폼젤리. 원래는 이 통에 들어있었는데 아저씨가 저희 엄마 아빠가 딸 준다니까 더 큰 걸로 세일해서 준 거예요. 저희 엄마 아빠 영어 되게 잘하세요. 그리고 저 어제 이사 왔어요. 여기 집이 100평은 넘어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전 부자니깐요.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